지금 트레일러를 끌고 가다가 트레일러랑 차랑 분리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
아니, 이게 왜 분리가 되지?
여러분들 조심하세요.
어?
이게 저 분리될 이유를 모르겠는데?
기양 쏙 빠졌어. 저것도 안 빠지고 위에.
어? 아니, 이탈 장치까지 되어 있는데.
아니, 이탈단지도 안 빠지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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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고 이거 이거 그대로 있잖아.
네. 네. 어? 그러네. 그게 그대로 있는데 어떻게 저것만 저렇게 뚝 빠졌지?
그러니까 유격이 있나?
어, 이거 전문가 상담을 좀 받아야 되겠는데?
이거 문제가 있는. 어?
전문가한테 상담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걸 이용해서 올리고 있는데 지금 앞에 보시면 이 안전핀이랑 다 하나도 안 빠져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차에서 지금 이탈이 된 거예요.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어떻게 이게 이탈이 될 수가 있죠?
아니, 이런 대포 묶고도 얼, 얼, 얼마든지 생겼는데.
어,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이렇게 빠지면 이거 불안해서 둔턱 넘어 댕기겠어요. 이거 빠르게 다닐 수도 없는데 이 길이.
영혼이지. 오늘 막 좋은 거 많이 쓰네.
일단 바퀴까지 안전하게 올렸습니다.
어, 이게.
바퀴가 있어갖고 다행히 바퀴로 그 보트를 들어 올려서 했고요. 이제 다시 연결을 해볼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네, 됐어요. 됐, 스톱, 스톱. 아이, 됐는데? 어, 스톱.
얼마 안 했어. 어, 괜찮나?
네, 지금 들어가기도 또 잘 들어가는데?
아, 참 말이야.
어, 이해할 수가 없네.
어, 잠겼는데? 이거 잡아주는데?
잡아줘요?
나 이거 잡아주잖아. 이게, 이게, 이렇게 잡.
예.
어, 근데 왜 이게 빠지지?
그러게요. 일단 다시 달고 가볼까요?
예.
바로 앞이니까.
음.
이따가 다시 가실 때 저기 턱에서 진짜 천천히 가세요.
어, 천천히 가야겠어.
혹시 모르니까.
어.
그러니까 배꼽 복구에서는 진짜 소행해, 이게.
어, 견인 이탈 장치, 견인볼 이탈 장치가 진짜 좀 너무 높나? 좀 더 낮게 해야지 안 빠질 것 같기도 하고요. 예, 그쵸.
이게, 이거, 이거.
유격이 좀 많이 있죠.
어, 이거를, 이게 이 자체가 조금, 저기 유격이 좀 있네.
네.
그러니까 이게 튀어서 빠져버린 건데.
예, 안전고리 끼세요.
아휴,
아니, 그 밑에요. 예.
여긴가?
네.
이걸로 했으면 또 안 빠졌을 수도 있겠다. 응?
아까는 어떻게 걸었는데 빠진 거죠?
아니, 아까 이거, 이거.
아, 그걸로 채워놨어요?
어, 어, 비니.
아,
그게, 그, 우리 차보이가 편해갖고 그거 했잖아.
네네, 네.
그거.